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쿠캣메이드 당면덕후볶이 4개 세트로 든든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공단 떡볶이의 매력을 집에서 간편하게 경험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맛있는 떡볶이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따끈한 국물과 쫄깃한 어묵의 조화. 고래사 어묵의 꼬치어묵전골과 떡볶이 2에서 3인분을 15,900원에 만나보세요. 바로 끓여 먹는 간편함으로 공단 떡볶이의 맛있는 즐거움을 집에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사과와 쫄깃한 어묵의 조화. 순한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떡볶이 반전팩 2인분 850g 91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공단 떡볶이의 맛. 2위입니다. 쫄깃한 길씨네 가래떡볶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20g 4개입 넉넉한 구성에 28% 할인이 적용되어 맛있는 떡볶이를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공단 떡볶이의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40년 전통 방촌시장 원조 떡볶이와 대구 납작만두의 환상적인 만남. 18% 할인된 가격으로 잊을 수 없는 맛을 경험하세요. 푸짐한 2에서 3인분, 보통맛 방떡 밀키트로 맛있는 한 끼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